많은 사람들이 주장하는 십 년 주기 경제 위기설이 틀린 이유는 바로 우리가 지금 처음 겪어보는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은 지금 처음 경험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단순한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필립스 곡선 기억나시나요? 많은 사람들은 물건값이 싸기를 원하고 실업률 또한 낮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모두가 꿈꾸는 낮은 물가와 낮은 실업률은 동시에 달성될 수 없다는 게 바로 필립스 곡선에 나타나 있죠. 그런데 최근 미국 경제가 보란듯이 필립스 곡선을 깨버렸습니다. 지금 미국은 낮은 실업률과 낮은 물가를 통해 역사상 최고의 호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저의 지인의 말에 따르면 최근 실리콘밸리의 대졸 초봉이 일억 오천만 원에 육박하고 많은 학생들이 대학원에 가지 않고 학사 졸업하고 바로 취업을 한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경기가 좋기 때문에 기업에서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학생들을 데려가기 때문이죠. 이런 게 남의 나라 일이라고 우리는 허탈하게 정부 비난만 하고 있어야 할까요? 유튜브에 각자 도생해야 한다고 댓글만 달고 있어야 할까요? 각자 도생하지 마시고 블랙 채널에서 함께 도생하면 됩니다. 이렇게 기존의 법칙과 고정관념이 무시되는 세상 속에 우리는 어떻게 투자해야 할까요? 이천팔 년 경제위기 이후 십일 년이 지났으니 경제위기 십 년 주기설에 따라 경제위기가 오기만을 기다려야 할까요? 아차, 십 년 주기설이라면 작년에 이미 경제위기가 터졌어야 했네요. 그럼 이제 여러분은 경제위기 십일 년 주기설, 십이 년 주기설 새로운 이론을 만들면서 경제위기가 오기만을 기다려야 할까요? 경제위기는 당분간 오기 힘듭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달러 팔고 금을 사라, 미국 주식을 팔고 한국 주식을 사라. 물론 판단은 본인의 책임이지만 운 좋게도 저의 생각이 다 맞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장하는 십 년 주기 경제 위기설이 틀린 이유는 바로 우리가 지금 처음 겪어보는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팔 년 이후 미국 중앙은행격인 연준에서 삼조 달러 이상의 돈을 찍어내면서 시장에 돈을 엄청 풀었습니다. 삼조 달러라 어마어마하죠. 이천팔 년 경제위기 직후 일 차 양적 완화를 통해 일조 이천오백억 달러를 시장에 풀었고 이천십 년 이 차 양적 완화를 통해 육천오백억 달러를 시장에 풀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십이 년 삼 차 양적 완화를 통해 일조 육천억 달러를 시장에 풀었습니다. 양적 완화의 개념을 모르시는 저의 신규 구독자분들을 위해 가볍게 설명드리면, 양적 완화는 연준에서 돈을 찍어낸 다음에 이를 시중은행에 공급하고 대신 시중은행이 보유하고 있는 국채를 사들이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시중은행의 현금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를 통해 기업 및 개인들은 낮은 금리로 대출을 하여 경제가 활성화됩니다. 당시 기준금리가 영 퍼센트 부근이었기 때문에 대출금리도 낮았습니다. 그런데 지난 영상에서 조금 어려울까봐 설명을 드리지 않았던 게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양적 완화라고 하면 연준에서 장기 국채뿐만 아니라 엠비에스, 주택저당증권도 매입하는 것입니다. 엠비에스는 보통 만기가 이십 년, 삼십 년 되기 때문에 시중의 장기 국채 매입과 비슷한 효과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엠비에스는 자세히 몰라도 됩니다. 투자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방향입니다. 우리는 지금 처음 겪어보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양적 완화의 규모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 차, 이 차 양적 완화를 합쳐서 대략 이조 달러의 돈을 풀었고 삼 차 양적 완화를 통해서 일조 육천억 달러 정도 돈을 풀었습니다. 실제로 일, 이 차 양적 완화는 연속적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하나로 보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리고 이와 동시에 단기 채권을 매각한 돈으로 장기 채권을 매입하는 Operation Twist도 동시에 시행했습니다. 용어가 조금 어렵죠? 다 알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중앙은행에서 돈을 찍어서 시중에 돈을 풀었구나, 이 정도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삼 차 양적 완화를 실시하겠다고 발표한 게 이천십이 년 구월 십삼일입니다. 당시 유럽발 경제 위기도 있었기 때문에 미국 연준에서는 발표를 서둘렀는데요. 그때 발표를 보겠습니다. 매달 사백억 달러 규모의 엠비에스를 매입하겠다. 영 퍼센트 기준금리를 이천십오 년 중반까지 유지하겠다. 필요할 경우 다른 자산들도 매입할 수 있으며 필요하다면 다른 정책 수단을 동원할 수도 있다. 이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 눈에 띄는 세 가지만 발췌했습니다. 이게 삼 차 양적 완화를 시작하기 전에 발표했던 내용입니다. 다 끝나고 정리된 게 아닙니다. 매달 사백억 달러 규모의 엠비에스를 매입하겠다고 했습니다. 삼 차 양적 완화가 대략 이 년 넘게 진행됐으니 이때 연준에서 매입한 엠비에스의 규모만 일조 달러로 추정이 됩니다. 그런데 삼 차 양적 완화 때 연준에서 찍어낸 돈이 일조 육천억 달러입니다. 그렇다면 이 중에서 일조 달러로 엠비에스를 매입했고 나머지 육천억 달러는 어디에 썼을까요? 제가 표기한 세 번째 항목에 따르면 필요하다면 다른 자산들도 매입할 수 있다고 했었죠. 아마 다른 장기 채권을 매입하는데 사용했을 거라 봅니다. 이제 조금 최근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시중 유동성 경색으로 인하여 하루짜리 금리인 레포금리가 급등하자 연준에서는 시월 십오일부터 매달 육백억 달러 규모의 단기 채권을 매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육백억 달러요? 이건 삼 차 양적 완화 때 발표했었던 매달 사백억 달러 규모의 엠비에스 매입보다 더 큰 수준입니다. 이번에는 육백억 달러를 내년 이 분기까지 매입하겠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연준에서 지금부터 내년 이 분기까지 대략 오천억 달러 정도의 돈을 찍어 단기 채권을 매입한다는 말입니다. 이미 시작부터 어마어마합니다. 매달 채권 매입 규모만 보면 삼 차 양적 완화의 수준을 능가합니다. 물론 삼 차 양적 완화 때에는 단기 채권이 아닌 엠비에스를 매입하였고 단기 채권을 팔아 장기 채권을 매입하는 Operation Twist까지 시행됐습니다. 그런데 내년 이 분기가 끝나고 단기 채권 만기가 도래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모든 상황이 개선됐으니 연준에서 이제 단기 채권을 다시 시중은행에 팔고 돈을 회수하는 양적 축소를 단행할까요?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Operation Twist를 다시 시행하면서 매입했던 단기 채권을 장기 채권으로 바꿀 수 있고 추가적으로 장기 채권을 매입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근거는 지난 양적완화 영상에서 모두 설명드렸습니다. 미국 정부의 역대급 재정 적자 때문에 정부는 계속해서 국채를 발행하고 이를 시중은행에 팔면서 자금을 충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시중은행은 국채를 사느라 돈이 없기 때문에 중앙은행격인 연준에게 정부에서 산 국채를 팔고 대신 현금을 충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 미국 정부에서 오십 년, 백 년 만기 채권을 계속 찍어낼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현상이 무한대로 반복될 거라 봅니다. 여러분은 지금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세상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천팔 년을 기점으로 세상은 달라졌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에 나온 다른 기사 하나 보겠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연준이 향후 십 년 동안 이조 달러 이상의 미국 국채를 추가 매입할 것이라고 합니다. 위에 제가 말씀드린 모든 내용이 여기에 반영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정부의 빚을 연준에서 갚아줘야 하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아무리 트럼프 대통령과 파월 연준 의장이 서로 으르렁대면서 싸워도 결국 서로 함께 갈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가 망하면 중앙은행도 같이 망하기 때문입니다. 순망치한이라는 사자성어가 딱 떠오르네요. 입술이 없으면 이가 시린다는 말로 서로 떨어질 수 없는 밀접한 관계를 뜻합니다. 지금 연준의 단기 채권 매입은 워밍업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워밍업부터 규모가 엄청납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인 양적 완화는 언제 시작될까요? 기대되지 않나요? 바로 미국 증시의 급락과 함께 시작될 거라 봅니다. 여기에서 미국 증시에 대해 한 차례 보겠습니다. 지난 마켓 리뷰 때 빼먹었어요. 나스닥 지수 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팔천이백에서 팔천이백오십 포인트가 강한 저항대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신규로 진입하실 분은 여기를 뚫는 것을 확인하고 진입하는 게 낫다고 봅니다. 그런데 전에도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확률적으로 지금은 미국 주식보다 한국 주식이 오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미국 주식은 제가 세 달 전쯤엔가 매도하는 게 낫고 한국 주식은 두 달 전쯤엔가 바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의 천기누설급이었죠. 지금 뭐하고 계신가요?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얼른 구독을 눌러주세요. 각자 도생이 아닙니다. 함께 도생하는 길입니다. 어쨌든 나스닥 지수는 팔천이백에서 팔천이백오십 포인트 저항대를 명심하세요. 지금 미국 증시는 두 가지가 싸우고 있습니다. 최근 달러 인덱스가 꽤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는 달러에 대한 수요가 감소하고 있다는 의미로서 미국 주식에 대한 수요가 감소하고 있다고 간접적으로 해석될 수 있겠죠. 즉, 투자자들이 생각할 때 이제 미국 주식에 대한 메릿이 많이 감소했다고 봅니다. 하지만 지금 기준금리를 내리고 있고 연준에서 미니 양적 완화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당연히 시중에 돈을 풀어줌으로써 주식 투자 자체에 대한 수요를 높일 수 있습니다. 시중에 금리가 낮은 돈이 많이 돌아다니면 사람들이 그걸로 뭐 할까요? 주식하거나 부동산 사겠죠.
이는 당연히 실물 자산의 가격을 높일 거라 봅니다. 어찌됐든 양적 완화가 본격화되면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오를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하지만 시장에서 그냥 올려줄까요? 개미들이 몰리면 안 좋습니다. 혹시 오해하지 마세요. 미국 주식이 무조건 폭락한다는 거 아닙니다. 제가 무슨 신도 아니고 미래의 주가를 어떻게 맞추나요? 단순히 제가 생각하는 높은 확률을 말씀드렸을 뿐입니다. 저는 확률에 베팅하고 추세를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높은 확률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꾸준히 공유드릴 뿐입니다. 추가적으로 채권 이야기 잠깐 해볼까요? 지금 연준에서 단기 채권을 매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주식이 반등하면서 채권 가격은 오히려 하락하고 있습니다. 채권 금리는 오르고 있다는 말입니다. 잘 보시면 최근 같은 기간 동안 장기채인 십 년 만기 채권 금리가 영 점 이팔 퍼센트 오르는 동안 단기채인 이 년 만기 채권 금리는 영 점 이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단기채 금리가 더 조금 올랐습니다. 즉 단기채 가격이 덜 떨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이유는 연준에서 단기 채권 위주로 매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단기 채권에 대한 수요 증가를 불러오면서 단기 채권의 가격을 상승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그런데 연준에서 내년 이 분기까지 단기 채권을 매입하겠다고 밝혔죠. 앞으로 단기 채권이 장기 채권에 비해 투자에 유리할 거라 봅니다. 하지만 연준에서 내년에 본격적인 양적 완화를 발표하면서 장기채 위주로 매입을 진행하면 그때에는 장기 채권이 단기 채권에 비해 투자에 유리하겠죠. 여기에서 어떤 사람은 이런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래, 연준에서 돈을 많이 푸는 건 알겠어. 근데 그 돈이 과연 시중에 돌아다닐까? 즉, 사람들이 금리가 낮아졌다고 해서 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할까? 이런 논리입니다. 중앙은행에서 돈을 많이 풀었지만 시중에 돈이 돌지 않는다. 이런 기사를 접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알아야 할 것은 중앙은행에서 돈을 얼마나 풀었는지, 그리고 그 중에서 과연 시중에 얼마만큼의 돈이 돌고 있는지를 체크해야겠죠. 음, 제대로 확인하려면 엠 제로, 엠 원, 엠 투, 통화승수 이런 것들을 공부해야 하는데요. 이런 것들은 따로 영상을 제작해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중앙은행에서 찍어낸 돈의 양이 시중에 돌아다니는 돈의 양보다 많습니다. 왜 중앙은행에서 찍어낸 돈이 시중에 돌아다니는 돈보다 많을까요? 금리가 내렸다고 해서 사람들이 바로바로 대출을 받아 신규 사업을 하거나 주식과 부동산 투자를 하지 않죠. 금리가 낮아졌다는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경제가 점점 안 좋아지고 있다는 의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오히려 대출을 받아 신규 투자하는 것을 망설이면서 기존 월급만 가지고 생활하게 됩니다. 즉, 중앙은행에서 돈을 아무리 찍어내어도 그 돈이 잘 돌지 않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중앙은행에서 백억 달러를 찍어냈다면 설마 그 중에서 일 달러도 시중에 돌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양적완화는 왜 하는 겁니까? 당연히 찍어낸 돈의 일부는 반드시 돌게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중앙은행에서 찍어낸 돈을 엠 제로, 시중에 돌아다니는 돈을 엠 투라고 해볼게요. 미국에서 지난 이천팔 년 경제위기 이후 현재까지 연준에서 찍어낸 돈은 네 배 정도 증가하였지만 시중 통화량은 두 배 정도 증가했습니다. 연준에서 백억을 찍어냈다면 그중 오십억은 시중에 돌아다녔다는 의미입니다. 즉, 양적 완화가 헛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연준에서 찍어낸 돈 엠 제로가 아니라 시중 통화량 엠 투입니다. 엠 투가 증가했다는 것은 화폐의 가치가 하락했다는 의미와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실물 자산의 가격은 덩달아 오르게 됩니다. 지난 십 년간 미국 엠 투가 두 배 이상 증가했기 때문에 주택 가격이 상승하고 주가 또한 상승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연준은 한 달 기준으로 이미 지난 삼 차 양적 완화의 규모를 능가하는 채권 매입 계획을 발표했고 앞으로 본격적인 양적 완화를 위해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연준의 대차 대조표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수준까지 급등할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이는 시중 통화량 엠 투의 상승을 불러올 것이며 실물 자산의 가격을 점점 높여줄 거라 봅니다. 그래서 제가 자꾸 부동산은 기본으로 세팅하시고 금과 한국 주식도 들고 가시라는 겁니다. 경제위기 타령하지 마시고 이제라도 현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여기에서 이건 미국 이야기고 한국은 다르다고 태클 거시는 분이 계십니다. 한국도 별반 큰 차이는 없습니다. 자세한 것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 경제에 대해 여러 편에 나눠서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물론 중간중간 마켓 리뷰가 치고 들어올 수는 있습니다.